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또 개봉 영상 찍어볼게요. 이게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팔월 말에 일본 놀러 갔다 왔다가 오랜만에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또 카드 많이 사와봤거든요. 그래서 일 탄, 이 탄 올렸다가 이제 마지막에 오늘 삼 탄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저께인가요? 삼 일 전쯤에 유니버스 미션 유엠 사 탄이 가동이 됐습니다. 일본에서는. 다만 저는 그때 일본에 없었기 때문에 못 샀고요. 안타깝게도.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다 옛날 카드들입니다. 그래서 이어가 볼 텐데, 자, 먼저 이거 살펴보면은 역시 이 카드 게임이기 때문에 아바타라는 게 있습니다. 카드 게임이라고 이제 포켓몬 카드처럼 이렇게 내, 이렇게 내놓고 어, 맨투맨으로 산다는 게 아니고요. 기계를 이용해서 이 카드 뒤에 바코드 같은 게 있거든요. 어, 이런 걸 이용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아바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바타 삼 종류까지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히어로 아바타 카드, 이거는 어, 이것도 히어로 아바타 카드인데 디자인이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디자인이 어, 인조인간이네요. 인조인간 디자인이 된 히어로 아바타 카드. 또 이거는 나메크 성인이죠. 나메크 성인 쪽 히어로 아바타 카드. 그 다음에 이게 아마도 제 기억에 계왕신이었나요? 음, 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게 뒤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메크 성 편 그려져 있, 나메크 성인 그려져 있다고 얘네만 이제 히어로 고를 수 있는 게 아니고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보니까. 그래서 이거 다 고를 수 있기 때문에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일러가 꽤 나눠져 있다라는 거 한번 세 개 사봤습니다. 뭔가 귀엽죠? 귀여운 것 같고, 이게 신들이었나? 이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세 가지만 구해봤다라는 게 되겠고, 자, 계속해서 뭐 카드 일러도 한번 볼게요. 어, 슌슌, 슌슌이네. 슌슌. 이건 빛나는 카드 위주로 사봤습니다. 일러 그냥 보는 거예요. 재밌거든요. 손오반 지티. 이런 건 다 별 하나짜리입니다. 그냥 뭐 그렇게 이펙트가 없죠. 피콜로. 이거는 하루하루, 하루하루인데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이거는 보통 두 개 아니면 하나인데 하나짜리도 반짝반짝거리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 게임 콜렉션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도 어, 카드 이 게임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잘 모릅니다. 아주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파이크나 얼굴 웃기죠. 이런 거는 꽤 옛날에 나온 걸로 보입니다. 십오 년. 그냥 드래곤볼 히어로즈라 돼 있죠. 드래곤볼 히어로즈였다가 이제 지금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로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고 있는 건데, 아무튼 그렇구요. 도로다보. 이거 그 슬라그 부하였나요? 누구 부하였죠? 기억이 안 나네. 별 하나짜리 도로다보. 슬라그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팡짱 반짝반짝 빛나고 있죠. 역시나 또 팡짱 있고요. 귀엽네요. 크리링. 뭐 이거 제가 보여드린 건 다 비싼 게 아닙니다. 이번에 목적은 좀 싼 가격들 것만 많이 사와서 뭐 일러 최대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다 웬만하면 싼 걸로 사왔고요. 자, 야무 오랜만이네요. 이건 왼쪽에 여기 쉘롱 들어가 있는 카드들은 대부분 다 오래된 카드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십육 년 건데 이거 약간 상태가 좀 안 좋네. 카드가 이게 기스가 나 있죠? 기스가 나 있고요.
손오반 제노, 제노. 자, 우리 십팔 호 힘의 대회 나갈 때 옷인가요? 음, 별 하나짜리고요. 자, 프로스트도 있고, 닥터 게로 이십 호 있고요. 트랭크스 소년기, 별 하나짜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비싸지도 않고 일로도 애매한 게 있긴 있습니다. 가다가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손오반 지티, 손오반 청년기, 십구 호 또 오랜만에 보네요. 야무치, 야무치 오랜만에 봅니다. 이것도 옛날 카드네, 딱 봐도. 자, 십사 년 거. 상태가 썩 좋은 건 아니죠. 기스가 많이 나고 있는데 하루하루 나왔고, 마인부 선 나와 있습니다. 팡짱 또 나왔고요. 크리링 좋고, 베지터 멋있네요. 촉사여인 손오반 소년기 되겠고, 푸이푸이, 푸이푸이도 오랜만이네. 이것도 옛날 카드 같은데 어, 십육 년 되겠고, 오, 마이티 마스크다. 이거 보니까 또 일 판 폭렬결전 제 아이디가 생각이 나는데, 아무튼 마이티 마스크 필작 해줘야 돼요. 필작 별 하나짜리고, 오, 중간에 초사연으로 변할 수가 있군요. 전투하는 중에 괜찮고, 손오반 지티. 자, 이게 그 무슨 상사였는데 무라사키 상사였나요? 여기 무라사키 소초라 되어 있는데 한국말로 기억이 안 나네요. dokkan battle 있는, 있는 캐릭터죠? 민첩에 필봉이 되는 캐릭터로 기록합니다. 기억합니다. 미스터 사탄 지티, 대머리 지티, 오천이 지티, 레즌, 이 레즌 기억나시죠? 타레스 보였나요? dokkan battle이 있죠. 레즌. 가끔 가다 보면 완전 똑같은 일로도 있습니다. dokkan battle이라. 그래서 이게 재밌다는 것인데, 자, 손오반 청년기, 야무치 또 나왔고, 크리링, 어, 피라후, 피라후 머신. <laughs> 귀엽죠? 마이랑 피라후랑, 어, 슈 같이 타고 있습니다. 피콜로, 또 피콜로, 거북선, 거북선인 미라 나왔습니다. 미라, 도미그라, 미라 이런 다 있는데 나왔고요. 마인부 선, 그 다음 베지터, 앙기라, 앙기라고 얘도 슬라그 부하였나요? 음, 기억이 잘 안 나요. 메다마짜랑 같이 있는데, 어, 슬라그 부하 아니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날랑말랑 하는데, 미스터 사탄 또 있고요. 또 레즌 하나 나왔고, 씨삼이는 오랜만이네요. 극장판 나왔죠? 부활의 F. 음, 이건 나온 지 얼마 안 된 카드인데 상태도 양호하네요. 씨삼이 오랜만에 보고요. 야, 우리 기절 둘째가라면서는 블루장군 나와줬습니다. 다오파이파이도 오랜만에 보는 카드가 되겠고, 자, 바로 이어가 볼까요? 뒤에쯤에 좀 반짝반짝거리는 거 많이 사왔던 기억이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지터, 마인부선, 슈퍼 우부, 거북선인, 가메세님, 야무치 아까 봤던 것 같고, 트랭크스 지티. 말씀드린 대로 왼쪽에 셴롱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꽤 옛날 카드, 이거 일러가 좀 애매하죠. 이런 거는 애매하고, 모아! 모아도 오랜만에 보네요. 모아 별 하나짜리.
그리고 손오반 제노 아까 본 것 같고요. 자, 손오공 지티. 자, 우이스. 좀 오랜만에 반짝반짝 빛나는 게 나왔는데 이건 별 두 개인가? 별 두 개짜리네요. 별 두 개가 R입니다. R. 하나가 common, 별 세 개가 에스알, super rare. 그리고 유알, ultra rare. 별 네 개짜리가 되겠습니다. 크리링, 크리링, 또 크리링, 손오공 지티, 어, 계왕신이랑 뒤에 시간의 계왕신까지 자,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요. 별 두 개짜리가 되겠고, 자, 베지터도 옛날 카드긴 한데 빛나고 있네요. 멋있죠? 그 다음에, 오, 고아스. 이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드래곤볼 슈퍼가 생각나는 장면이죠? 고아스, 자마스를 키우던 사람인데 별 세 개짜리네요. 이거 에스알이네요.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에스알 고아스. 어, 자넨바. 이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일러가 약간 옛날 카드 답지 않습니까? 딱 보면은 별 세 개짜리 에스알인데, 오, 옛날 카드 치고는 상태가 양호하네요. 이런 거는 몇백 엔에 팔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아무튼 뭐 자넨바 귀엽고요. 오, 베지터왕. 이거는 프로모션 같은데 P 반짝반짝 빛나고 있죠? 어, 어, 씨피, 씨피군요. 씨피 캠페인입니다. 이것도 이제 기계에서 예전에 얻을 수 있었던 카드인데 지금은 이제 안 나오는 것이죠. 옛날 구, 구형이기 때문에. 야, 이것도 멋있네요. 트랭크스 지티. 그 다음에 뒤에 저거 오천크스 청년기인가요, 저거? 어, 맞죠? 오천크스 청년기 수초사이언으로 변할 수 있다. 전투 중에. 재밌는 카드고. 어우, 안고구 토아. 토아짱 나왔습니다. 드래곤볼에서 제일 인기 많은 역캐들 중에 한 명이죠. 토아. 뭐 십팔 호, 마이징, 뭐 이십일 호, 인조인간 등등. 인기 있는 거 많, 인기 있는 친구가 많은데 그 중에 한 명 토아였고. 자, 바바리 세지, 바바리 성인. 이건 어느 편에서 나왔었죠? 이거 드래곤볼 슈퍼였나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바바리, 바바리 성인 나왔고, 그 다음에 사이아크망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 비델. 옛날 비델이네요. 별 두 개짜리고. 자, 마진 그레이비. 그레이비입니다. 마진 그레이비. 뒤에 토아도 있고 푸틴도 있네. 자, 피콜로 반짝반짝 빛나죠? 오, 인조인간 십육 호. 또 이거 보면은 그 dokkan battle의 인조인간 십육 호 일 판에 새로 나온 에스알이네요. 별 세 개짜리 생각나는데 글판에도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랭크스 미래네. 미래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이거, 이건 프로모션이네요. P. P는 이제 기계로 돈 주고 얻는 게 아니고요. 뭐 어느 과자랑 콜라보레이션 한다던가 맥도날드랑 콜라보 한다던가 뭐 V점프랑 콜라보 한다던가 등등 하면서 어, 딸려오는 프로모션입니다. 베지터, 그 다음에 오지터 있는 거 보니까 전투 중에 변신 가능한 것이고요. 사이아크망 나왔고, 자, 북쪽 계왕신. 이거 저번에 한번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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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던 것 같은데 마인부한테 죽는, 죽었던 계왕신으로 기억합니다. 자, 손오공 지티. 야, 반짝반짝 빛나고 이것도 프로모션 같은데 뒤에 황금 원숭이 있고. 오, 별 세 개짜리군요. 에스알인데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뭐 한 십 엔에 팔라나? 팔, 많이 팔면 안타깝고. 자, 베지터 지티 빛나고 있습니다. 좋고요. 오, 비루스 사마. 이것도 약간 근력 비루스랑 좀 닮았네요. 일러가 닮지 않았습니까? 비루스. 자, 손오공 지티 반짝반짝 빛나고, 베지터 제노, 제노, 제노라서 뒤에 시간의 계왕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레이비 나왔고, 오, 마인부 제노.
나왔습니다. 마인부 재료도 별 네 개짜리가 있는데 그거 비싸면 돼요. 여전히 몇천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기억에. 이건 아니고요. 자, 어, 비루스도 나왔고 아까 화난 것 같네. 그 다음에 오성용. 이것도 이미 봤던 것 같죠? 이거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카드입니다. 유엠 삼 탄이죠? 이거 하나 지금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서두에 지금 유엠 사 탄이 구월 초에 새로 나왔는데 이거는 유엠 삼 탄 하나 전 거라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자, 보독. 그 다음에 이성용, 이것도 유엠 쓰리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칠성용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어, 손오공, 어, 손영기, 이건 좀 옛날 카드 같은데 보니까 별 두 개짜리이고, 어, 그렇게 옛날 거 아니거든요. 아니, 아니군요. 한 두세 번째 정도 전탄 거 같네. 유엠 사 탄 말고요. 십팔 호, 오천이 지티, 가노스, 가노스가 나왔네요. 가노스. 별 두 개짜리. 디스포. 글판에 나왔죠, 드디어? dokkan 기대해보겠습니다. 시월달 될 것 같은데. 그다음 미라, 미라 나왔고, 메르가모, 메르가모 나왔습니다. 별 두 개짜리. 그다음 프리저, 부활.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오천크스, 어, 손영기, 푸틴. 푸틴 나왔고, 오, 옛날 베지터네요. 뒤에 네퍼까지 있는데, 별 하나짜리. 옛날 거죠. 옛날 거 치고는, 오, 이천십 년 건데, 이거는? 그거 치고는 상태가 나쁘진 않은데, 좀 약간 기스가 있는 거 아쉽고요. 가토페스라. 이게 몇 우주였죠? 얘네가 제삼 우주였나요? 저 기억이 안 나네. 제팔 우주였나 육 우주였나? 아무튼, 힘에 대해 나왔던 친구로 기억하고, 자, 마지막 두 개 보고 심화 해보겠습니다. 어, 야무치 또 나와줬고, 슝슝 아까 봤던 거, 오공이, 뭐, 손영기, 오천이 지티, 오천크스, 이것도 옛날 카드죠. 왼쪽에 셴롱이 있으니까. 오바니, 청령기, 어, 아몬드 나왔습니다. 맨날 그 dokkan battle에서 그 자봉이랑 헷갈리는 일러의 아몬드 나왔고, 피콜로, 오반 지티, 라디츠 더블 선데이네요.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선, 썬데이 크라슈라 돼 있는데, dokkan battle에서는 더블 선데이로 많이 알려져 있죠. 라디츠 나온 지 오래됐고요. 야무치 나오고, 트레이니 지티, 미스터 사탄, 베지터, 마인부 선, 또 베지터 지티, 손오공 지티, 또 마인부 선. 귀엽네 이거는. 나온 지 오래된 것 같고, 아까 봤던 야무치인 것 같고요. 오공이 초사인, 마인부 선, 야무치도 이것도 아까 보고 봤던 것 같은데. 오, 리, 리르도 장군 오랜만에 보네요. 리르도 장군. 아, 상태가 상당히 안 좋네. 오랜만이고, 보독 나왔고, 베지터 괜찮고요. 자, 손오반 청년기인데 이것도 좀 오래된 카드네요. 음, 상태가 좀 안 좋네요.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오반이 소년기, 오, 보타모, 보타모 오랜만에 보고요. 그다음 미스터 사탄, 개왕신 뒤에 키비토신 있고, 반짝반짝 빛나네. 이건 별 두 개인가?
별 하나군요. 그리고 트랭이, 어, 소년기 뒤에 오천크스 있는 거 보니까 전투 중에 변신 가능 하다는 거. 보도 반짝반짝, 어, 두 장 있네. 이거는 별 하나짜리 반짝이고요. 어, 트랭이 지티, 트랭이 지티, 마인부 선, 오바니 청년기, 오, 토화짱 나왔습니다. 귀엽, 귀엽네요. 토화짱. 그 다음에 보도, 브이브이 귀엽게 나왔네. 이거는 이건 별 하나인가요? 별 하나군요. 작년에 나온 거네. 브이브이 귀엽고, 교학금악 나왔고, 어, 드르세님 나왔습니다. 학도사. 인조인간 십사 호 오랜만에 보네요. dokkan battle에서로 찾기 힘든 친구인데 나왔고요. 비델, 옛날 비델. 그 다음에 사이보그 다오파이파이 도백백 오랜만에 봅니다. 그 다음 피콜로, 크리링, 소년기, 트랭크스, 제노, 어, 다오파이파이 또 나와줬고, 슝슝 나왔고, 카카오 많이 봤던 친구죠? dokkan battle에서. 레즌 dokkan battle에서 봤던 친구고, 비비디 나왔군요. 뒤에 바비디 있고요. 마인부 만든 사람 별 하나짜리. 그 다음에 오천이 지티가 되겠고, 자, 마지막 한 거 한 개 보고요. 가볍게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팡 나와줬고, 어, 쟁웅, 제웅. 이것도 슬라그퍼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어, 아까 나왔던 안기라, 메다마차 다 있는데, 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코멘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안 나네. 오, 오공이 지티, 또 오바니 지티, 오바니 청년기, 미스터 사탄, 사야크망, 미스터 사탄, 이것도 옛날 카드네요. 나쁘지 않고, 어, 나이즈 나왔네요. 이거는 타레스 부하죠? 오랜만에 보네요. dokkan battle에 있는 친구죠. 나이즈. 오천이 제노, 어, 뭐냐, 마인부선, 또 오천이 제노. 오, 이거 천진반, 이건 오랜만에 보는 카드, 이거 옛날 카드네요. 왼쪽 위에 셸롱이 있는데, 오랜만에 보는 별 하나짜리 치고는, 아, 좀 더럽긴 하네요. 기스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바니, 소년기, 피콜로, 바비디. 아까 봤던 거는 다른 디자인이긴 한데 나왔고, 뒤에 바비디 또 있네. 바비디. 오천이 귀엽고요. 아몬드 아까 봤던 것 같고, 오, 우이스. 이거는 별 두 개짜리인가요? 어, 씨피군요. 우이스 캠페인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공이. 어, 이건 서쪽 개왕신이네. 이 친구도 마인부한테 죽임을 당했죠. 원, 원, 그 제트에서. 히트, 히트 빛, 오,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히트. 별 세 개짜리 에스알이군요. 히트. 그 다음에 헬파이터 십칠 호. <laughs> 오랜만에 보네요. dokkan battle에서 하도 많이 봐가지고 보기 싫은데, 여기서 뭐야, 보자크. 뭐 일러가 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너무 말랐죠, 보자크 얼굴이? 원래 이랬었나? 자, 디엘의 그 장기아랑, 이 이름 뭐였지? 오른쪽에 있는 애? 고쿠아군요. 기억이 안 났었는데. 별 세 개짜리 에스알. 이것도 유엠 이 탄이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군요. 오바니 지티. 오, 암코크 토아. 토아짱 또 나와줬고요. 뒤에 뭐 다브라, 도미그라 난리 났네. 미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피콜로, 오, 정의의 전사 속보. 글판에 나왔죠? 어, 나온 지 오래됐는데, 나온 지 오래됐지, 그러고 보니까. 에스알인데, 별 세 개짜리. dokkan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슬라그 제노. 어, 제노입니다. 제노. 베르가모 아까 봤던 거, 오바니, 손영기, 오, 챔피언! 우리 챔피언입니다. 챔피언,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챔피언. 별 세 개짜리 에스알. 그 다음에 쌍둥이 십팔 호 별 두 개짜리 되겠고, 어, 다브라 나왔고, 미라 나왔고, 또 오바니 손영기, 어, 기뉴 대장님, 그레이비, 그 다음에 키비토신, 뒤에도 시간의 경향신이 있네요. 그 다음에 오공이 지티, 어, 베지트! 이건 V점프가 적혀있기 때문에 프로모션일 겁니다. P가 있겠죠? 상태가 좋은 거는 아니네요. 베지트. 일로도 약간 이상하죠, 얼굴이? 초사이언 쓰리라는 게 또 신기하네요. 초사이언 쓰리. 그 다음에 그레이비, 그 다음에 버독, 뒤에 대원화되는 버독이고, 오공 블랙! 고쿠 브라크 나왔습니다. V점프니까 프로모션이겠죠. 마지막은 캬베! 초사이어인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에 싼 카드들만 왕창 어, 사왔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예전에 자, 이번 연도 일월달이었나? 그때 일본 놀러 갔을 때는 하나 비싼 게 걸려가지고 뭐 사, 사만 원 정도 하는, 사천 엔 정도 하는 카드가 걸려가지고 이백 엔 주고 샀는데, 아무튼 그게 잘 맞아가지고 재밌는 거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대부분 이제 싼 거를 많이 사서 여러분께 좀 일러 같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여러 가지 싼 거 많이 사왔습니다. 만약에 또 다음에 일본 갈 기회가 생기면은 다음에는 좀 이제 어, 양으로 승부하기보다는 비싼 거 몇 장, 어, 사가지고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도 좋은 영상 되지 않나 싶은데, 그런 정도가 되겠네요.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거 뭐 묻었네. 뭐야 이거 어딨어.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 안 떨어지네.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어, 뽑기 하시는 분들 dokkan battle, 어, 최소한의 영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면서 비원 이만 물러나겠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